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 뉴스입니다. 어, 소위 비상계엄 선포를 지금 현 정권에서는 이제 내란으로 규정을 했죠. 그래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내란 우두머리 재판 지금 진행되는데요. 어, 지금 제 계획에 따라서 아마 내년 되면은 늦어도 이월 달까지는 사법적인 일 차 판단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 당시에 작년 십이월 삼일 날 말이죠. 비상계엄을 선포했을 때는 대부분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이제 깜짝 놀랐죠. 대명천지에 지금 이 시대에 이 비상계엄이 웬 말인가 깜짝 놀랐었죠. 그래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아주 폭락을 하고 폭락을 했습니다. 최저 십일 퍼센트인가 십팔 퍼센트까지 내려갔었죠. 그런데 말이죠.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왜 비상계엄을 선포, 선포를 했는가. 그리고 이제 그 헌법재판소에서의 탄핵 과정을 보면서 모든 것이 국민들이 몰랐던 부분이 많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 계몽령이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말이죠. 광화문에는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운동본부가 있습니다. 사랑제일교회 원로 목사인 전광훈 목사님이 말이죠. 어, 국민혁명 의장으로 계시죠. 이 광화문 세력들이 최선을 다해서 어, 이 비상계엄을 왜 하게 됐는지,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우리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이 근간이 흔들린다, 이런 취지로 이제 전국적으로 계몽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좌우지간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결국은, 어, 탄핵이 돼서 이제 파면이 됐는데 말이죠. 자, 우선 이제 개략적인 것을 말씀을 드리고, 드렸고요. 이 시간에는 어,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라고 있습니다. 예장통합이라고 그러죠. 예장통합 총회장이 지금 정훈 목사님께서 총회장님인데요. 예장통합 총회에서 비상계엄 일 주년을 맞이해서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담화문을 말이죠. 어, 예장통합총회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제가 보니까 그 다음에 댓글이 하나 올라와 있는데요. 장문의 댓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올리신 분 이름은 그냥 제이케이 리라고만 되어 있고요. 아주 신랄하게 총회장의 담화문을 발표하는 것이죠. 총회장의 담화문이라는 것은 총회원들의 전체의 의견을 반영해야 되는데 아마 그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통일한 이제 비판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 마하나임 뉴스에서도 의견을 개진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드리고요. 과연 우리가 비상계엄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그리고 이제 이왕 엎어진 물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가, 국가적인 고민을 같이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예장통합총회 담화문이 올바른 담화문인지 아닌지 여러분들도 한번, 어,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직접 마하나임뉴스 인터넷 신문에 게재된 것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 마하나임뉴스 인터넷판을 보게 되면은 비상계엄 일 주년 예장통합 정훈총회장 담화문과 제이키리에이, 아, 그리고 마하나임뉴스 이렇게 이제 제목으로 기사가 실렸습니다. 아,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비상계엄 선포 일 주년 담화문을 보게 되면은 말이죠. 우리 총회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모든 이의 존엄을 재확인한다. 그러면서 말이죠. 인간의 기본적 권리와 자유는 침해돼서는 안 된다. 비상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이제 결국은 비상계엄 선포를, 어, 비판하는 것이죠. 어, 당시에 이제 국가의 비상 상황인지 아닌지는 일단 이제 법원의 판결을 봐야 될 것입니다만은, 어, 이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국민의 기본적인 권리 자유가 침해되었습니까? 저는 일단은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나의 아픈 과정은 있겠습니다만은 누구든지 깜짝 놀란 것은 사실이지만 말이죠. 자, 두 번째, 우리 총회는 공동체 신뢰 회복을 위한 진실과 책임의 원칙을 요청한다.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주제를 삼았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이제 물론 이제 여당, 야당 공동 책임적인 것을 이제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지금은 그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이것을 수습하고 처리하는 과정이 말이죠. 국민들을 완전히 갈라치게 하고 있죠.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그 전혀 언급이 없다는 것이 좀 아쉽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 총회는 사회적 갈등을 치유하면서 화해를 이루는 교회의 사명을 다시 천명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지금 현재 이재명 정권은 거의 친중 정권, 친북 정권, 심지어는 이제 남한이 북한을 공격할까봐 북한에서 철책을 하고 장벽을 쌓는다, 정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이, 걱정스러운 그런 편이 없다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도 좀 상당히 담화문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상황에서 공평한 눈으로 바라보는 것, 그것은 높이 살만한데요. 우리 기독교는, 교회는 말이죠, 공산당 사회주의와는 같이 우리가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이죠, 특히 북한 주사파와는 공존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 교회에서는 말이죠, 정확한 어, 이런 이제 담화문을 통해서 어, 우리 한국교회가 바로 하나님 뜻에 맞는 어, 그러한 교회가 되도록 위해서, 되기 위해서 어, 노력하는 그런 담화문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점은 좀 아쉬운 점이 남습니다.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이러면은 말이죠, 결국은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 담화문에 대해서 어, 이 담화문이 예장통합총회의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공개적으로 말이죠, 제이케이 리라는 분이 비평글을 올렸습니다. 상당히 장문의 비평글이 올라와 있는데요. 그 글이 그대로 홈페이지에 댓글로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은 하는 얘기가 그랬습니다. 인간의 존엄을 말하면서 가해 구조를 삭제하는 모순이 있다. 그러니까 인간의 존엄을 말하면서 현재의 우리 인권을 가해하는, 현 정권에 가해하는 이런 모습을 전혀 언급을 하지 않았다. 그렇게 이제 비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성경의 평화는 진실 없는 평화가 아니다. 평화 이전에 먼저 진리가 우선이다. 진실이 우선이다. 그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비상계엄이 왜 선포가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반성과 설명이 없다. 그렇게 지금 강력하게 에, 그리고 이제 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말이죠. 세 번째로 여야 모두에게 촉구라는 허위 균형을 비판한다고 그러는데, 여야를 말이죠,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 거짓으로 비판해서는 되지 않는다. 자, 비상계엄이 왜 선포가 되었느냐? 비상계엄 선포의 지금 일의 처리 과정이 올바른가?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비판이 전혀 없다. 강력하게 이렇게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이분은 진실 이전에 중재는 성경적이지 않다. 진실을 말하기 전에 중재를 해서는 되지 않는다. 중재하기 전에 진실이 우선이다. 화합하기 전에 진실이 우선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현재의 그, 어, 비상계엄을 왜 선포되었는지, 그리고 우리나라의 좌경화, 좌경화 상태, 그리고 도덕적인 타락, 이것을 이제 문제를 많이 제기하면서 담화문에 대해서 이제 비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말이죠, 교회의 공적 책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교회의 공적 책임은 사실 규명 요구, 권력의 책임 촉구, 피해자의 목소리 우선 청취, 그 이후에 화해 제안이라고 보여야지 않겠느냐. 아, 교회는 언제부터 정의를 묻기 전에 중재를 선언하는 공정자가 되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규명을 해라. 왜 비상계엄을 선포하게 됐느냐. 그리고 그 책임을 누구든지 져야 된다. 원인 제공을 누가 했느냐. 그런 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아, 그리고 이제 결론적으로 이 제이케이 리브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가 국가 권력의 정당한 방어 가능성은 아, 죄로 규정하면서 자유체제를 위협하는 이념적 침투에는 침묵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예언자적 교회가 아니라 정치 이념의 종교적 위장에 불과합니다. 그랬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교회가 말이죠, 국가가 권력의 정당한 방어 가능성은 그 죄로 규정했다. 그러니까 비상계엄은 잘못된 것이라고 규정을 하면서 자유체제를 위협하는 이념적 침투에는 왜 입을 다물고 있느냐? 그거 잘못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종교의 이름으로 국가 방어를 죄악시하면서 종교의 이름으로 비상계엄 선포한 것을 죄악시를 하면서 말이죠. 그 종교가 존재할 수 있는 체제 붕괴 가능성에는 어, 침묵하는 형태는 위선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종교의 이름으로 비상계엄 선포는 어, 잘못된 것이다 비판하면서 말이죠. 그것으로 인해서 좌익 침투, 이념 침투를 해서 교회가 무너지는 것에 대해서는 그 침묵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런 얘기죠. 자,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마하나임뉴스의 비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는 계엄 선포 일 주년을 맞이해서 정의, 평화, 화해를 키워드로 한 담화문을 발표했다. 문장만 놓고 보면은 온건하고 절제된 언어를 사용하고 있으며 특정 정당이나 권력을 직접 지목하지 않는 형식적 중립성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나 공적 담화는 표현의 온유함만으로 평가될 수 없다. 문제는 무엇을 말했는가 보다 무엇을 말하지 않는가에 있다. 첫째, 이 담화문은 여야 정치권과 사법부를 함께 언급하면서 책임을 포괄적으로 다루고 있으나 권한과 책임의 비대칭성을 전혀 구분하지 않는다. 어, 계엄은 헌법상 대통령의 고유 권한에 속하는 행위임에도 불구하고 책임 구조는 마치 정치권 전반의 공동 책임인 것처럼 서술된다. 이는 공평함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책임의 무게를 희석시키는 결과를 낳는다. 둘째, 담화문은 비상계엄을 바라보는 시각에서 중립을 표방하지만 서술 구조는 사실상 계엄을 사회적 불안과 상흔의 원인으로 전제하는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다. 불안, 갈등, 상흔이라는 반복적 표현은 계엄 자체를 문제적 사건으로 규정하는 프레임을 형성한다. 어, 반면에 계엄이 헌법에 예정된 제도라는 점이나 당시 국가 비상성에 대한 판단 여지, 그리고 위헌 여부는 사법 판단의 대상이라는 법적 유보 태도는 거의 언급되지 않는다. 세 번째로 교우들을 향한 다짐의 부분에서도 한계가 드러난다. 담화문은 정죄와 배제가 아닌 경청과 중재, 공감을 강조한다. 목회적 의도만 놓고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접근이다.
자, 그러나 교회 안에는 계엄을 헌법적 권한 행사로 이해하는 신앙 양심도 있고, 계엄 이후의 정치 사법 권력 남용을 더 심각한 문제로 인식하는 양심도 존재한다. 그럼에도 담화문은 이러한 양심의 다양성이 드러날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한다. 자, 그러면서 이제 더 중요한 게 있다. 계엄 이후에 있었던 일들, 그러니까 정치적인 선동, 사법부 압박, 입법 폭주 같은 사후 책임 행위는 담화문에서 거의 언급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내란 전담 재판부라든가, 그 다음에는 법 왜곡죄 처벌 이런 것을 이제, 어, 저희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어, 교우들로 하여금 이 사안에 대해서 더 깊이 질문하기보다는 중립과 화해라는 방향으로 정렬하도록 유도하는 암묵적 도덕 압박으로 어, 작용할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침묵을 강요한다는 얘기죠. 침묵을 강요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차든지 듣든지 분명히 우리가 해야 됩니다. 우리 기독교는 말이죠, 공산주의 그리고 사회주의와 공존할 수 없는 것 아닙니까? 자, 마하나임뉴스는 이렇게 이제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아, 종합해 볼 때 이 담화문은 언어적으로는 공평과 중립을 지향하지만 실제 내용에서는 책임의 비대칭, 헌법적 쟁점, 신앙 양심의 다양성을 충분히 담아내지 못한 온건한 양비론적 교단 성명에 가깝다. 공평해 보이는 말이 항상 공의로운 것은 아니다. 교회의 공적 발언은 중립의 언어 이전에 책임을 분별하는 지혜를 요구받는다. 이것이 오늘날 한국교회가 다시 고민해야 할 지점이다. 이렇게 이제 마하나임뉴스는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예장통합 정훈총회장의 비상계엄 일 주년 담화문과 제이케이리라는 분의 그 비평글, 그리고 마하나임뉴스의 비평을 여러분들 보셨죠. 어, 좌우지간 말이죠. 우리 성경에도 나와 있듯이 조금 전에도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차든지 덮든지 해야 된다. 우리 한국 교회는 말이죠, 공산주의와 특히 주사파와 북한 정권과는 절대로 어, 같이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공산주의는 교회를 어, 적으로 보고 있죠. 특히 말이죠, 북한의 김일성 교시가 말이죠, 왜 남북한이 통일이 되지 않느냐, 적화 통일이 되지 않느냐, 한국 교회 때문에 그렇다. 그 나중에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만은, 자, 이런 마당에서 말이죠, 비상계엄 선포가 깜짝 놀란 것은 맞습니다만은 선포 이후에 대통령의 고유 권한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말이죠, 내란이라고 막 몰고 가고 있습니다. 법원의 최종 판단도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내란 전담재판부, 법 왜곡죄, 이런 그 민주적 질서를 파괴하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지금 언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이 문제라는 얘기죠.
자, 지금 광화문에는 말이죠, 기독교인들 중심으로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운동본부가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토요일마다 집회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한국 교회가 나와서 동참을 해야 되는데 다 이런 것 때문에 중립을 유지하고 있죠. 우리는 절대로 말이죠, 방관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자유를 잃어버리고 교회가 폐쇄되고 난 다음에 그때 가서 우리가 외치면은 못하겠습니까? 우리가 다 뺏기고 난 다음에 말이죠. 자, 물론 이제 우리 예장통합총회의 담화문은 중립적으로, 물론 이제 좌쪽으로 기울지 않고 중립적으로 본 것은 고마할 일입니다만은, 현재에 벌어지고 있는 민주적 어떤 퇴보 현상, 이런 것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내야 된다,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주변에서 압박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성명서 담화문을 발표하는 그런 억지 춘향적인 그런 모습이 보인다는 것이죠. 그런 점이 안타깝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예장통합을 비롯해서 한국교회는 말이죠, 일어나야 됩니다. 지금 말이죠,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북한이 휴전선에서 철책을 치고 말이죠, 장벽을 쌓는 것은 남한이 북한을 공격할까봐 이렇게 대통령이 진단하는데 이건 문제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북한 노동일보를 어디다 공개를 하자, 빨갱이 될까봐 그래서 금지하느냐, 이건 너무 잘못된 생각이죠. 이것은 말이죠, 북한 노동일보는 우리 한국의 일반 언론과 다릅니다. 북한 노동당의 기관지입니다. 공산당의 기관지입니다. 그것을 해서 말이죠, 세뇌하고 학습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아주 말이죠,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면에서 예장통합총회는 다시금 국가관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에 공감해 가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